예, 예. Only. 어이구. 바로 바로 줘. 바로 주세요. 오케이. 좀만 더 앞으로 와주세요. Put your hands up. 오케이. 예. 언제쯤 탈출 할까 내 지하 작업실. 창문은커녕 에어컨도 없지. 십만 원짜리 월세 올라보니 옆엔 성매매 업소가 열 개 소리는 역해. 난 더 세게 밝아 넌 그 소리를 덮어. 퇴근 후에 밥은 스윙스처럼 덮어. 주말엔 홍대 지하 클럽 저녁 메뉴 추천. 내 공연 빼고 what the fuck. 열애여덟은 손가락을 빠는 게 현실. 나만의 우물을 파봐도 별게 없지. 언더그라운드 그래도 없더라고 떠날 수. 거긴 돈은 줘도 yeah. Say oh yeah. Say oh yeah. Say 릴재우. 소리 질러. 끝. 안녕하세요. 저는 릴재우고 이번 공연 기획자예요. 오늘 이렇게 목요일 평일에 일과 끝나고 이렇게 도란도란 모여서 짧게 한 시간 반 동안 힙합 공연 보는 거 꽤 괜찮은 것 같지 않나요? 네. 계속 매달 할 거니까 지켜봐 주시고 이렇게 평일에 이렇게 일상적인 공연 문화를 위해 제가 발벗고 나섰습니다. 네, 제가 근데 방금 곡에서 실수를 하나 했어요. 수건을 안 가지고 왔거든요. 저기 테이블에서 수건 좀 줘. 제가 수건이 트레이드마크인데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 공연 제목이 Offline Only잖아요. 그게 왜 제목이 Offline Only라면 코로나 끝나고 이제 무대로 나와야 된다 뭐 이런 거 아니고 그냥 제, 제, 제 노래 제목 중에 Offline Only라는 노래가 있어서 그럼 그 노래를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릴재우 let's go! Yeah! Offline Only. 핸드폰 화면에서는 못 보고 Offline Only. 언젠가는 난지. 오케이. 내 노래 모두 떼창각 동국대 찬가로 데뷔했잖아. 다들 말해 이건 못 참아. 매번 객석에서 외쳐 오빠 사랑해요. 괄호 열고 덜렁 괄호 닫고 차곡차곡 남자 팬들 쌓아 가보자고. 공연 끝나고 구독바가 사진 박아 내가 받아줄게. 재우 형은 상남자. 람 한잔 새끼 교집합에 놀러오면 뒤풀이 같이 가자. 불프 아닌 롤러코스터. 부천에서 바로 부천에서 두 시간 오다 보니 부천에서 함성 소리를 포식해서 먹먹해진 고막 쇼 곱하기 쇼하고 찢어버려 몽땅. 끝나고는 마팔 아닌 막담. 나는 비흡연자인데 친목질하러 나가. 밖으로 나와.
Put your hands up.
이불 속은 너무 위험해. 위험해. 소리 질러. Offline only. 신촌 합정 to the homie. Yeah. 언젠가는 난지. One for the show, two for the party. Yeah, yeah. Offline only.
신촌 합정 to the homie. Yeah, 언젠가는 난지. One for the show, two for the party. Yeah, yeah, offline only. OFFLINE ONLY. 어머 어머. 사실 오늘 공연하려고 이 형이 원래 디제이가 디제이를 할 줄 모르는 형이었는데 제가 두 달 전부터 훈련시켰어요. OFFLINE ONLY 해야 된다고. 그래서 지금 이 형도 할 거 많고 바쁜데 이렇게 도와줘서 고마워요. 디제이 폴리틱 shout out. 자, 제가 마지막 순서고, 제가 저번 주에 공연을 하나 했는데 이제 할 노래를 안 했더니 좀 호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왜냐면 이게 필살, 필, 필살기거든요, 제 노래. 근데 지난주에 안 해가지고 좀 호응을 못 받아서 좀 쫄려 있는데 그래서 이번 곡으로 자존감 회복 좀 도와주세요. 제목이 곱빼기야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릴재우 let's go! 예! 곱빼기야. 제목만 알면 따라할 수 있어요. 목 아프면 안 따라해도 돼요. 요즘 독감이 유행이니까 다들 조심하시고. 곱빼기야. 릴재우. 오케이. 릴재우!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Say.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맞아요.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Say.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내가 힘들 때 코빼기 안 보이던 놈들 나중에 찾아가 좁혀지나. 그러니까 내가 뜨기 전에 잘해. 나 두 번이야 기회는 자비 없게 잘해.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운전면허 일종 보통이 예외야. 예외야. 아직도 음악해 라고 묻는다면 기다려봐. 내 랩의 가치는 부같아. 노력은 곱빼기로 갈까 말까 할 땐 곱빼기. 오늘도 올빼미로 자취 월세 이십사? 알바 출근이 더 많아도 절대 쉬지 않아. 나 아니면 누가 이런 노래 내. 드디어 특별해져 보통 내기 시절을 보냈네. 중국집에 가면 잔도 챙기라. 나는 짜장면도 보통 말고 곱빼기만. 어? 댄스 타임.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Say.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오케이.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예. 릴재우 이놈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Do better 위해 노력했지 두 배로. 수험생처럼 듣고서 모두 배워. 나는 동국대학교 갔으니 효자겠지. 근데 때려치고 알바 끝나고 나 랩해. 사장님들이 싫어하는 알바 일 위. 직원 식당에서 몰래 곱빼기로
사당, 강남, 신촌, 한남, 철산.
사장 한 비밀. 이 비트이 원래 있었지 피처링. 내 거 두 개 하고 싶어 미쳤지. 두 개 더보단 내 거 두 개 더. 내가 잘 돼서 페이 곱빼기로 줄게. 어, 나 아니면 누가 이런 노래 내. 드디어 특별해져 보통 내기 시절을 보냈네. 용두삼이 아니 나는 사두용미. 나를 굳게 믿고 하이프 받을 보이. 어, 여러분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해주신 모두 소리 질러. 릴재우 이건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오케이. 릴재우 이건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오케이. 릴재우 이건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릴재우 이건 보통이 아니야. 곱빼기야 곱빼기야. 릴재우 릴재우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이번 공연 라인업을 모집할 때 조건이 있었어요. 좋은 앨범을 낸 사람들. 작년 선선할 때, 작년 십일월, 시월쯤에 좋은 앨범을 낸 사람들을 모아서 공연을 했고, 그러니까 여기 혹시 래퍼가 있다면 앨범을 내라. 그럼 내가 <laughs> 불러줄게. 그래서 오늘 저의 섭외에 흔쾌히 응해주신 많은 래퍼분들 감사하고, 그리고 제가 훈련한, 훈련시키면서 짜증 많이 냈는데 <laughs> 도와준 폴리틱 감사하고, 그리고 여기 딜레탕트 사장이 디제이 캔드릭스라는 사람인데 이렇게 공간 빌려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저는 사실 저한테 제일 감사합니다. OFFLINE ONLY. 뭐야, 이번 공연의 마지막 곡 펩시 제로슈가 라임 플레이버 하고 물러갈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릴재우 let's go! 이것도 제목만 알면 따라할 수 있어. One, two, let's go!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say what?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say what? 몸매 관리 때문에 제로 칼로리만 먹는 그녀. 매일 밤 자기 직전까지 너를 그려. 일거수일투족을 알고파 너의 실시간. 나는 엠지세대 국가대표 직진남. 펩시 제로 슈가 아니면 실론티 한 캔 들고 시원한 우리 집 일 층 필로티. 난 너란 중력의 지배를 받는 길로틴. One, two, one, two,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one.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say what?
그녀 얼굴을 대서특필 만나기 전엔 popping two pill.
아민이 형처럼 팝핀이 토끼
아니지만 낫죠. 밤이가 특징 라임이든 라임이든 맛있게 나만 바라봐 좋아하지 맛있게. 남자애들 왜 캐치돼 U N U W A T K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너를 만나기 전까지 오로지 소맥으로 이젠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플레이보이였던 나를 만들어 쑥맥으로. Say oh yeah, say oh yeah. 조금만 더 크게 Say 릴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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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질러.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OFFLINE ONLY 계속됩니다. 이렇게 평일에 시간 내기가 쉬운 게 아닌데 그래도 오늘 재밌었잖아. 그럼 됐지. One, two, three, four. 아직 아니지롱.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say what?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say what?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say what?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마지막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say what?
펩시 제로 슈가 라임 플레이버.
릴재우 감사합니다.
릴재우 폼 미쳤다.
OFFLINE ONLY 봐주세요.